안녕하세요. 저는 불의 정령왕 이프리트 역할을 맡은 성우 이지연입니다. 제가 맡은 이프리트라는 아이는 불의 정령이라는 속성답게 어, 외모도 붉은 빛의 화려한 그런 풍성한 머리카락을 가졌고 눈꼬리도 약간 올라간 고양이상 여왕님의 성격은 또 어찌나 불같은지 화끈하고 직선적이고 솔직하고 그런 아이입니다. 어, 얘가 엘퀴네스한테는 굉장히 불같이 화를 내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요. 사실 그거는 이제, 음, 엘퀴네스의 어떤 답답함? 자신 없음? 소심함? 그거에 대한 좀 불같은 화고요. 사실은, 사실은 마음속에 여린 구석도 가지고 있는 그런 예쁜 아이입니다. 어, 예쁘다곤 하지만 여성은 아니고요. 여성체의 우리 이프리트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카둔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저희가 소설을 웹툰으로, 웹툰을 또 웹 애니메이션으로 각색하는 작업을 거쳤는데요. 여러분의 상상을 어떻게 충족시켜 드렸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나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웹 애니메이션을 통해 보고 듣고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